네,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자, 계약 협상 중간에 보고서를 작성해야 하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자, 이런 사례입니다. 우리 회사는 A사와 계약을 체결하고 A사로부터 물품을 납품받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A사는 납품일을 한 달 정도 남겨둔 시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초 계약 협상 중에 합의된 바가 있으니까 납품일을 뭐 저희 사정으로 한 두 달 정도 미루겠습니다. 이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계약서에는 그런 말이 없는데 그런 내용에 대해서 별도로 합의가 있었다는 이런 주장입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실무 책임자가 중간에 그런 얘기를 한 것 같기도 한데, 즉 나중에 뭐 좀 사정에 따라서 납품자 사정에 따라서 조금 한 두 달 미룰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한 것도 같은데 계약서에는 그게 없고 말이죠. 만약에 지금 이 시점에서 두 달 정도 더 미룰 수 있다고 하면 우리로서는 손해가 크거든요. 자, 뭐 어찌됐든 간에 계약서에 없는 내용을 이렇게 나중에 주장하는 거, 이 자체로 계약 위반 아닙니까? 자, 이런 질문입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지 않더라도 어떤 내용에 대해서 어, 실무 책임자 간에 합의가 되었고 그 합의사항이 입증될 수 있다면, 이게 중요해요. 그 합의사항이 입증될 수 있다면 그 내용은 계약의 내용이 되어서 당사자를 구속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제가 많이 듣는 질문이, 변호사님, 계약서에 이게 없으면 결국 책임 안 지는 거죠? 계약서에 적혀 있는 내용만 책임지는 게 맞죠? 이런 질문을 흔히 듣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 민법에는 좀 어려운 말로 낙성계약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낙성계약, 낙이 승낙하다, 성이 이루어진다. 즉 서면으로 안 쓰고 말로 승낙만 해도 계약이 이루어진다라는 게 낙성계약의 원칙. 즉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의사의 합치, agree가 되면 되는 것이지 반드시 서면으로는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낙성계약의 원칙이에요. 또 우리가 막상 계약서를 써보면 알겠지만 계약서를 아무리 세밀하게 작성한다 하더라도 협상의 결과물을 백 퍼센트 모두 계약서의 워딩으로 쓰는 거, 그거 어렵거든요. 즉 서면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더러 빠뜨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처럼 이미 합의는 됐는데 계약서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렇게 빠진 부분, 그 부분은 사실 계약의 내용으로 보는 게 더 이치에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낙성계약의 원칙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계약서에 명시적으로 표시가 안 돼 있는 사항이 나중에 문제가 터지는 거죠. 자, 이건 같은 경우에도 납품을 주, 납품을 하고 받고 이거는 납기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납기일이 정해져 있으면 그 납기일 따라 다 계획을 세울 텐데 납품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우리 그때 합의로 우리 사정이 있으면은 notice 하면 한 두 달 정도는 더 미룰 수 있다. 이렇게 우리 합의했다. 어, 계약서는 그게 없는데. 근데 정말 그런 합의가 있었다라고 하면 예상한 것보다 두 달 정도 더 늦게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난리가 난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야, 계약서에 그런 거 없는데라고 당연히 이쪽은 주장할 것이고 A사는 계약서는 없지만 그렇게 우리가 합의가 했잖아. 이런 싸움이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법원으로 가면은 뭐가 중요하냐? 일단 계약서가 중요하긴 해요. 계약서가 중요하면은 이제 A사는 말로만 야, 우리 두 달 정도 우리가 미룰 수 있잖아 얘기할 게 아니고 그때 구체적으로 그런 합의가 있었다는 것을 이제 법원에 입증을 해야 되죠. 그 A가 입증을 못하면 당연히 날짜는 지켜야 되는 건데 만약에 A가 입증을 해버리면 그거는 그 계약서에는 없지만 아, 이렇게 서로 합의가 되었구나라고 판사가 인식할 정도가 되어버리면 어, 두 달로 미룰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대기업들이 어떤 걸 많이 시키냐 그러면 계약 협상을 하는 중간중간에 보고서를 꼭 쓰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 오늘 저쪽이랑 만나서 요렇게 요렇게 협의가 되었고 요런 내용까지는 협의가 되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보고서를 디테일하게 내부 보고서를 쓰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A사가 그런 내부 보고서를 들이밀면 당연히 상대방은 그러겠죠. 아이, 그거는 너희들 내부 보고서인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믿냐? 응? 객관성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판사가 볼 때 그 보고서 내용이 상당히 디테일하고 또 그 당시에 막 사인이 되어 있고 물론 내부적인 문서긴 하지만 그러면 적어도 그런 내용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판사가 이렇게 생각할 수, 판사의 심정이라고 하는데 판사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보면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런 계약 협상할 때는 중간중간 합의된 내용에 대해서도 내부 보고서를 쓰고 그때는 뭐 회의를 시작한 시간, 마친 시간, 회의 장소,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의 명단 이런 것들을 적어두고 요즘은 녹음 다 할 수 있잖아요. 녹음을 한다던가 이런 게 있으면 판사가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계약서에는 이게 빠져 있더라도 충분히 서로 간에 이런 정도로는 어그리가 되어 있구나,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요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첫 번째는 계약서에 있는 내용만 구속되는 게 원칙이긴 한데 계약서에 없다 하더라도 서로 간에 충분히 구두로 합의된 사항이 있다면 그것도 구속력이 발생한다. 이게 낙성계약의 원칙이고, 근데 문제는 계약서에 없지만 이게 합의가 되었어요 입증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증거가 필요한데 그 증거로 많이 나오는 것이 내부 보고서인데 그 내부 보고서도 너무 부실하게 쓰면 안 되겠죠. 좀 디테일하게 쓰고, 음? 그 다음에 관련자들 사인도 있고 내부적으로. 그러면은 판사가 봤을 때 아, 이런 정도의 협의가 있었겠구나라는 느낌이 들 거란 말이죠. 그래서 계약서 하나에 우리 모든 내용이 백 퍼센트 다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판사들이 이 계약의 내용이 뭔지를 생각할 때는 계약서 내용을 기본으로 하되 다른 플러스 알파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료가 있으면 그것도 참작하기 때문에 계약, 중요한 계약 같은 경우에는 협상 중간중간에 요만큼 논의가 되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얘기하니까 상대방 뭐 박 부장님이 이렇게 얘기했다. 다 이렇게 써놓는 것은 이게 나중에 어떻게 우리한테 유리하게 쓰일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제대로 하려면 이렇게 계약 협상 중간에 계약의 진행 내용을 보고서로 작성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로펌 머스트노우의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